이번 코너는 뷰티앤부티의 상큼 발랄 담당, 솔직 발랄 캐릭터로 사랑받는 솔빈이 선택한 뷰티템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네, 저는 SNS를 통해 핫한 뷰티템이나 아이돌들 사이에서 입소문난 그런 뷰티템을 이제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어우. 그럼 오늘 소개할 뷰티템은 무엇인가요?
제가 소개할 뷰티템은 이제 메이크업을 짙게 하는 아이돌분들이라든지 연예인분들, 그리고 많은 직장인분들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처음과 끝에 중요한 클렌징이에요.
아, 맞아요. 저 갑자기 유명한 말이 생각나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것이 중요해요. <laughs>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유명한 광고 카피죠.
네, 맞아요.
그죠?
그럼 우리 뷰티앤부티 식구들 클렌징 루틴은 어떻게 돼요?
저는 화장을 평소에는 잘 안 해서 클렌징 폼으로만 하고 짙은 화장 했을 때는 오일 밤 같은 거 사용해서 좀 딥 클렌징 하는 편이에요.
지영 씨는?
저는 눈이랑 립이랑은 따로 리무버 하고 오일하고 폼 클렌징 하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 메이크업 받았을 때는 그렇게 하죠.
저는 그냥 오일 하나만 쓰고 있어요.
폼 클렌저 안 쓰세요?
안 써요.
그럼 되게 미끌미끌거리지 않아요?
오일로?
그럼 뭐 소금으로?
<laughs> 아니, 모공 막히지 않나?
근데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중 세안을 하니까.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저도 폼 클렌징만 그냥 해가지고 바로 거품하는 편인데 사실 지영 씨처럼 다 이렇게 부위별로 닦아내야 되는 것 같아요. 슬리피 씨는 어떻게 해요?
저게 진짜 잘 안 돼요. 저도 화장을 거의 매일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아이라인 같은 거 그리거든요. 점막, 윗점막에 이제 라인 위에만
오.
화장하는 남자.
그립니다. 윗점막. 근데 이게 잘 안 지워져요. 세안해도 다음날 무조건 눈은 <laughs> 무조건 나와요.
팬더처럼.
검은색 무조건 번지고 토너 또 하면 나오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지우려고 하면 할수록 약간 피부에 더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피부에 자극 없는 여러분들의 클렌징을 깨끗하게 도와주는 붐업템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솔빈입니다. 피부 관리의 시작과 끝, 뭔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클렌징! 두둥! 근데 클렌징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피부에 노화가 빨리 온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바로 클렌징의 대표 미용기기! 바로바로 이것입니다. 손은 뭔가 깨끗이 닦아도 뭔가 찝찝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더 깔끔하게 닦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이렇게 하던데 유튜버님들이 이렇게. 이게 두 가지 모드가 있대요. 세안 모드와 마사지 모드가 있는데요. 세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안 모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전원 버튼을 누르면 1단계, 또 한 번 누르면 2단계, 또 한 번 더 누르면 3단계, 그리고 한 번 꾹 누르면 끝! 이렇게 총 아까 보여드렸듯이 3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는 그중에 우선 1단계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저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오, 이렇게 뭔가 구석구석 세안을 해주는 느낌이에요. 오, 그리고 조그마한 브러쉬로는 이렇게 저희가 세세하게 닿지 않은 곳까지 이렇게 제가 그러면 이제 마사지 모드로 변경을 해볼게요. 완전 징징징징징징. 오, 오, 뭔가 시원해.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강도가 빨라져요. 클렌저 디바이스는 많이 있어도 이렇게 포인트 존과 구석구석까지 생각한 클렌저 디바이스는 좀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방수 기능도 있고 간단히 원터치로 사용하니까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그리고 세척도 걱정할 필요도 없어서 여러분들이 더 사용하기에 편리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추천합니다. 그러면 저는 마저 클렌징을. 피부 관리의 시작과 끝은 클렌징이잖아요. 피부 관리를 더 잘하고 싶으시다면 오늘부터 새로운 피부 클렌징을 시작해볼까요?
근데 일단 말로만 우리가 지금 좋다 좋다 하는 것보다 지금 좀 세정력을 테스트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세정력 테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더라고.
와.
오, 뭔가 크리에이터가 된 듯한 느낌이에요.
요거 해야 돼요, 요거.
아, 이렇게. <laughs> 이거는 사실 리무버로 지워야 겨우 지워질까 말까 한 제품들이거든요.
그쵸, 그쵸.
네네.
제가 우선 폼 클렌징으로만 이렇게 거품을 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과연 되는지. 여러분, 오, 지금!
오! 오!
오, 대박.
우와!
마스카라도 지워졌어. 저거 진짜 지워지기 힘든데.
야, 이거 너튜브 하면 이거 조회수 100만 가겠는데요?
오, 저 크리에이터 같나요?
와.
좀 뭔가?
멋져요.
오.
아니요.
와, 진짜 지워진다.
지워져요?
근데 진짜 잘 지워져.
진짜 신기하다.
저는 이렇게 깨끗이 지워졌어요.
볼까요? 뭐야? 오, 오, 완전 부드러워졌어요.
봐봐요.
완전 부드러워요.
각질까지 지워졌나?
각질까지 제거가 되나 봐요.
이게 각질 제거도 되나 봐.
귀찮이 지웠다.
오, 어떻게 이렇게 지워지지?
따로 안 해도
너무 부드러운데요?
너무 좋다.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 미세먼지 소식이 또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클렌징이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요. 메이크업 잔여물에 미세먼지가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피부가 민감해지는 겨울철에 자극 없이 지울 수 있는 이런 실리콘 클렌저는 정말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제가 가져온 아이템, 핫한 아이템 맞죠?
아, 예.
예, 저의 핫한 아이템 리뷰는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핫하네요.
와!
Ain't nobody else do it like that.